이 아침 조사님, 아주 그냥 그 뭐지, 물안개가 끼듯이 그냥 쫙 하늘이 이렇게 잔잔하고 약간 불투명한데, 중요한 건 우리 조사님이 엄청난 고기를 잡으셨다는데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쭉 들어서 허이! 오! <laughs> 미치겠다. 야, 사이즈 실루엣 보십시오. 자, 실루엣 너무 예쁩니다. 자, 한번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이른 아침이어가지고 제가 목소리가 조금 잠길 수 있는데, 자, 그래도 저희 특징상 좀 이렇게 좀 좋은 목소리로 자, 해보겠습니다. 자, 근데 붕어가 좀 감춰가지고 뭔가 이렇게 벨벳을 두르고 말이야. 자식이 아주 그냥 신비감을 줍니다. 자, 그랬습니다. 올, 좋아. 좋아, 좋아, 좋아. 올. 자, 저는 기대를 4자를 예상하지만 어떻게, 다시 4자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습니다. 어우, 힘 좋아. 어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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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 좀 이쁘게 뜨자, 좀. 야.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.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. 수술대 들어가는 거 아니야. 수술대 아니야. 그냥 계측자야, 계측자. 아유, 그래, 그래. 야, 너가 튀어가지고 지금 화면이 뿌옇잖아. 자, 화면 뿌한 걸 붕어 저기 비늘에서 나온 물이라고 생각하시고 이해를 해 주십시오. 어떻게 그냥 딱 고기로 튀었습니다. 아유, 힘쓰는 거 봐라. 자, 계측하겠습니다. 아유, 너무 이뻐, 붕어가. 자, 딱 맞췄습니다. 끝까지 갑니다. 좀 참아줘. 아, 4자는 안 됩니다. 37.7. 37. 아, 소리가 사는 38.5. 자, 정확하게 보십시오. 38.5입니다. 4자에서 1.5 빠지는 38.5 어마무시한 붕어를 우리 조사님이 잡으셨습니다. 자, 우리 평택 조사님, 자, 안 하신답니다. 뭘 내가 물어보지도 않았어요. 조사님 뭘 안 해요 또. 아, 사자가 아니라서 안 하신다는데, 인터뷰를 안 하신다고 합니다. 근데 중요한 거는, 아이고, 화면이 왜 이렇게 흐려지냐. 야, 붕어 너 때문에 좀 카메라 상태가 좀 안 좋다. 중요한 거는 요거 먹고 나왔습니까? 그것만 얘기해 주십시오.
여기 옥수수 먹고 나왔어요.
아, 이거 아니고 이거 먹고 나왔습니다. 요거 먹고 나왔고. 자, 또 게토레이 탔습니까? 게토레이 색깔이 뿌연 거 보이시죠? 이거 게토레이입니다. 자, <laughs> 다 비법을 좀 또 공개해 줘야지. 또 몇 칸대에서 나왔습니까? 빨리 좀.
38간.
38대 좀 저기 장포 가운데로 나온 것 같아. 맞죠? 가운데. 어? 정입니까?
이쪽에서 나왔어요.
자, 또 우리 조사님들이 뭘 또 궁금해 할까? 야, 여기 이거 비늘은 이렇게 큽니다. 자, 저 찌올림이 어땠습니까? 찌올림. 얼른.
처음에 한 반마디 올리고서 가만히 있더니 한 2분 후에 쫙 올려주고.
예. 야, 세상에. 얘가 반마디만 이렇게 올리고 뭐 10초에도 아니고 그렇게를 2분이 걸려다 그 다음에 쫙 올려가지고 얘는 진짜 뭐 은밀한 첩자 아주 뛰어난 스파이네. 근데 조사님이 뛰어난 거네. 2분을 기다렸다가 얘가 아주 물고 있다라는 걸 감지해서 2분에 올리는 놈을 잡으셨다고 합니다. 시간은 몇 시입니까? What time? What time? 너 몇 시에 나왔니? 자, 물 밖으로는 몇 시에 나왔어? 자, 몇 시에 대충 얘기해 주셔도 됩니다.
한 10시쯤 나온 것 같아요.
10시라고 합니다. 10시. 야, 너 노련했다. 어? 어떻게 반마디를 하고 2분을 버티고 그렇게 하고 또 입질을 하냐. 너는 너가 노련했는데 조사님이 더 프로 나왔습니다.
여기.
자, 이제 힘 빼고 힘 빼고 다시 어망으로 들어갑시다. 자, 38.5로 1.5 미달인 4자입니다. 그래도 4자에 가까워서 진짜 딱 육안으로 봤을 때 빵이 너무 좋아서 4자라고 저도 생각했습니다. 자, 어쨌든 너무 수고하셨고 감사합니다.